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그 주말에 코스, 코스트코 갔다 왔는데 조금 기분이 쎄하다고 오늘 영상에 녹음했었잖아요. 어, 그거 좀 더 보여드리려고 사진도 제가 찍었었어요. 그래서 갔다 오면 보면은 일단 전반적으로 어, 사진 계속 볼게요. 음, 전반적으로 느낀 게 기분이 굉장히 쎄해요. 이게 보면은 요 김판은 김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되게 많이 비어 있어요. 원래 보통 꽉꽉 차 있거든요. 코스트코 가면요. 아마 미국에서 사신 분들도 그렇게 동의하실 거예요. 이렇게 되게 많이 꽉꽉 차 있는데 이게 사진들 보면은 어, 요거는 스파게티 소스거든요. 이것도 뭔가 절반씩 비어 있고 여기도 지금 보이시죠? 이 rack이 이렇게 꽉 안 찬 경우를 되게 보기 힘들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지금 다 이렇게 좀 빈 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주말인데, 네, 좀, 아, 좀 뭔가 쎄한 기분? 네. 이거 보면 이거 메이플 시럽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올리브 오일. 근데 요거 보면은 이렇게 안 보실 테지만 이거 개수 제한이 있어요. 판매하는 거요. 이거 판, 개수 판매 제한을 왜 할까요? 네. 이거는 이제 케찹이에요. 케찹 큰 통에 든 건데 이것도 이렇게 비어 있어요. 이런 경우 되게 보기 힘들어요. 이거 되게, 예, 계속 사진 볼게요. 사진 많이 찍었거든요. 예. 근데 그리고 요거는, 네, 보면은 많이 비어 있어요. 보면은 진짜. 네, 이런 그런 소스류, 그 뭐 케찹이나 그 뭐야, 어, 뭐 마요네즈 뭐 이런 거 다 비어 있고, 예, 계속 볼게요. 그냥 계속 비어, 많이, 되게 많이 비었어요. 예, 그리고 요거는, 아, 그, 그거예요. 그 치킨 얼린 거, 치킨 얼린 건데, 이렇게 비은 거 저 처음 봤어요. 그리고 개수 제한이 있어요. 안 보이겠지만. 개수 제한을 두고 있고, 이게 뭔가 부족하다는 거죠, 지금. 그럼 뭐가 부족한지. 자, 요거는 이제 햄버거 패티인데, 이, 되게 비어 있어요. 이것도 개수 제한하고요. 뭔가 이 싸한 기분, 정말 갔는데, 한 달 전에는 딴 것도 볼게요. 네, 커피도 이렇게 비어 있고, 비어 있죠? 한 달 전에는 특정 상품 있죠. 휴지, 물, 뭐 요런 진짜 사람들이 막 사재기 막 한 거, 요거만 텅텅 비고 다른 건 꽉 찼었거든요. 자, 커피 이렇게 비어 있죠. 여기 이렇게 rack도 비어 있는 것도 보여요. 네, 사진 계속 볼게요. 네, 그리고 막 잼도 비어 있고, 어, 알몬드 버터도 비어 있고, 이런 땅콩 버터 이런 것도 다 비어 있고, 이 rack 지금 이렇게, 이렇게 텅텅 비어 있어요. 네, 계속 볼게요. 네, 많이 비어 있어요. 보면은. 네, 지금 여기도 이렇게 빈 것도 많이 보이시죠? 이 뭔가 제품, 여기 누텔라도 심지어는. 그러니까 한 달 전에는 특정 상품만 비어, 어, 쇼티지가 났다면은, 이제는 사람들이 다른 상품까지 사게, 사재기 혹은 이 공급이라든가 혹은 생산이 부족하다는 뜻으로 볼 수 있어요. 조금 더 이따가 저도 자세히 볼게요. 네, 심지어는 감자칩까지 이렇게 많이 비어 있습니다.
네, 이거 치리오 시리얼인데 애기들 많이 먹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학교 안 가니까 집에서 소비하는 게 늘어나겠죠. 네, 이거 치리오도 지금 개수 제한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많이 비어있는 거 쉽- 보기 쉽지 않아요. 네, 계속 사진 볼게요. 네, 이거 콘 오일도 많이 비어있고, 네, 어, 여기 보면은 이런 밀가루, 설탕, 이게 되게 시- 보, 보- 이런 환경, 아, 이런 풍경 보는 거 되게 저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물건이 코스, 코스트코가 이렇게 비다니. 자, 이게 그럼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문제가 공급, 그러니까 생산을 잘 못하거나 아니면은 supply chain, 유통을 잘 못하거나 뭐 두 개겠죠? 자, 이게 보면 이거 뉴욕타임즈인데 어, 사월 십삼 일 날 나온 거예요. 저도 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보이시죠? 코로나, COVID 그 나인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일하는 근무자들이 지금 아파요. 그래가지고 많이 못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생산하고 이 분배, 유통에서 뭔가 이제 어, 방해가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본, 그러, 그러 하지만 이 인더스트리에서 일하는 이런 어, 뭐 씨이오라든가 이런 관련자들은 지금 쇼티지가 어, 늘어난 거 있지만 실제로는 그냥 불편할 뿐이지 충분히 먹을 건 있다. 이거 중요한 문제 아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일단 소비자들이 이런 마트를 가가지고 밀가루라든가 이런 계란도 숫자 제한을 하고 막 없는 걸 경험을 해요. 그렇게 없는 경 경험을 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써 있죠. 소비자들이, 아, 그 구매자들이 뭐 밀가루, 계란, 뭐 다른 그런 뭐 staples, 그 필수 이런 먹거리들이 demand가 높으니까 갑자기 shortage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번에 어? 제가 장 보러 갔어요. 근데 계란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럼 나 우리 집에 계란이 있어. 그럼 어떡할까요? 당연히 하나 사죠. 다음에 또 내가 못 살까 봐. 뭐 그런 것도 있, 그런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뭐 나온 거 있죠. 그 스미스필드 푸드에서 고기 이제 프로세싱하는 회사인데 여기가 여기 공장 사우스다코타 있는 데가 이 미 전미 돼지 오 퍼센트를 공급해요. 근데 이게 양이 얼마나 크냐? 보면 백삼십 밀리언, 밀리언 명이에요. 어, 일주일 동안, 아, 일주일 동안 백삼십 밀리언을 먹일 수 있는 양이에요. 그 양이 얼마냐? 그 일억 삼천, 일억 삼천 명이죠. 일주일 동안 일억, 일억 삼천 명을, 어, 공급할 수 있는 양이 순간에 줄어든 거예요. 그럼 당연히 돼지고기도 공급이 쇼티지가 나겠죠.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가장 이 음식 공급 시스템에서 가장 피해를 받고 있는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바로 Consolidated Supply Chain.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러니까 미국은 어떻게 보면은 그 대기업들이 효율적으로 딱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우유라든가 밀가루라든가 이런 생산 그런 이런 물 물자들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분배가 됐어요. 심지어는 저기 무슨 어, 사막 지역에 있는 이런 조그만 store까지도 배달이 가요. 왜냐하면 그런 trucking company들이 되게 효율적으로 supply chain을 짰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이런 이 중간 단계가 문제가 생겨서 공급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볼게요. 지금 이 우유라든가 egg라든가 이런 제품들을 버리고 있어요. 어? 이상하지 않아요? 음, 그 아까 어, 막 egg라든가 이런 거 shortage가 났는데 왜 버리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게 이 food supply chain 때문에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예 미국은 그 retail용 supply chain이 따로 있고 비투비, 즉 비즈니스 쪽이 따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즘에 레스토랑, 뭐 food service, 뭐 경기장 이런 대형 이런 고객들이 문 닫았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런 supply 하는 게 남아 돌겠죠? 그러면은 그 회사들이 다시 또 그 공급자한테 가가지고 그 우유 같은 거 collect 하는 사람들한테 쉽게 얘기를 들어서 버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농부들은 우유만 짜면 되는 거고, 그걸 매일 오는 트럭에다 우유만 그냥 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야, 그 collector가 야, 그 우리 그 고객사 뭐 시스코 아니면 유에스 푸드 이런 데가 이제 수요가 없어가지고 그냥 안 산대. 야, 근데 우리 지금 저장할 데 없어. 그 우유 버려. 그러면 이 농부들은 버려야 돼요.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면 그 농부들은 그 retail supply chain을 공급하면 되지 않느냐? 근데 이게 계약을 맺고 꾸준히 보수적으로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해왔는데 갑자기 이 사람들이 retail 쪽에서 공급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즉 이렇게 retail 쪽 그리고 비투비 쪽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그리고 이 포장 그 공정 프로세스를 생각해 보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치즈 이런 뭐 어, 올리브 가든이라든가 이런 데서 쓰면은 우리가 슈퍼마켓에서 보는 뭐 백 그램짜리, 삼백 그램짜리 이런 거 사 쓰겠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런 큰 거를 이제 프로세스, 프로세스 해가지고 패키지 해가지고 그 레스토랑에 보내요. 아니면 뭐 병원에 보내거나 아니면 대학교, 대학교 문 닫았죠? 이런 데 보내거나 했어요. 그런데 이 생산 공정을 갑자기 백 그램, 이백 그램, 뭐 삼백 그램 이렇게 슈퍼마켓에 맞춰가지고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렵냐면은 이걸 만약에 자기가 설비 투자를 했어요. 이거를 다 validation 다 했어요. 이제 작동을 잘해요. 만약에 그랬는데 삼 개월 뒤에 이거 COVID nineteen 갑자기 사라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돈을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함부로 투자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retail, 이런 비투비 이런 데서 이 supply chain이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지금요. 이걸 좀 돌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시스코 그 푸드에서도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순식간에 못 해요. 적어도 시간이 걸리는데 또 돈이 들어와야 되고, 그럼 이 돈을 언제 뽑을 수 있냐? 나도 몰라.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뉴스가 돌리는 거예요. 아, 지금 농부들이, 그 소 농부들이 우유 버리고 계란 그 키우는 사람들이 계란 다 버리고 뭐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쪽이에요. 비투비 쪽. 근데 retail 쪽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 엇박자가 지금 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자, 이거 보이시죠? 어? 조지아, 그리고 테네시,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 여기서 지금 단계별로 지금, 어, 이제 경제 reopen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reopen 했는데 지금 언론들이 말하고 있죠. 야, 그 이 차 웨이브 날 수도 있다. 이 가능성이 있다. 이러니까 소비자들에게 심리를 또 자극시키는 거예요. 야, 이거 이 차 웨이브 생겨, 생기면 어떡하냐? 예전에는 뭐 계란, 우유, 휴지, 물 이런 것만 샀는데 지금은 야, 혹시 모르잖아. 야, 잼도 사. 야, 콘 오일도 사나. 이것도 사나. 저것도 사나. 다음날 뭐 일주일에 또 장, 딴 거 장 보러 갔는데 야, 이거 이제 개수 제한하네. 딴 거 보니까 뭐 밀가루 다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야, 저기 설탕 좀 남았다. 더 사. 이렇게 소비가 소비, 사재기가 사재기를 자꾸 불러일으키니까 심리에 자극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 먹을 공급할 양은 충분히 있어요. 지금 고기 같은 경우도 이 cold chain storage에 충분히 양, 양이 있는데 이게 supply chain이 비, 비투비에서 비투씨 이걸 바꾸는 게 굉장히 시간이 걸리고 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이 조지아에서 미용실하고 뭐 영화관 등 오픈하면서 이제 단계별로 오픈하고 있거든요. 뭐 phase one 해가지고요. 근데 이게 웃긴 게 좀 부촌보다는 저소득층 지역의 그런 상점들이 먼저 오픈을 했어요. 아무래도 그 기초 체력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부촌 이런 좀 잘 사는 지역에 있는 데서는 시민들 자체에서도 야, 니네들 오픈하면 우리 불매 운동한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좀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은 뉴욕도 보면은 브롱스 지역, 여기가 조금 그 저소득층이 많이 사는 지역이거든요. 여기에서 되게 지금 COVID 나인틴이 많이 터지고 있어요. 오히려 이런 뭐 커네티컷의 이런 뭐 그 헤지펀드 캐피탈이라고 부르는 그런 지역에서는 그렇게 막 발생, 많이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발생해도 치료가 금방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쭉 보면요, 이런 상황인 거예요. 어, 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supply chain의 엇박자, 그러니까 그런 비즈니스용으로 뭐 우유 뽑고 계란 키우고 뭐 닭 키우고 이랬던 사람들은 다 버리고 있는 거예요. 팔 데가 없으니까. 네, 이런 결, 일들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런 실제로 물가 상승이 나오지는 않겠죠. 혹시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물가 상승이 급격하게 나오는 거는 항상 이런 순간적인 소비 심리에 의해서, 사재기 심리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오일 똑같아요. 지금 오일가 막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오일 정제소에서도 이거 정제 가동률을 지금 육십 몇 프로까지 낮췄거든요. 원래 구십삼 퍼센트 막 이런데, 자, 낮췄어요. 근데 이거를 오일을 싸가지고 지금 오일이 저렴하니까 많이 꽉 채워서 놔뒀어요. 정제 공장에서도 이 수율이 칠십 퍼센트였다가 갑자기 경제가 오픈해가지고 소비 그 demand가 폭등을 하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칠십에서 버튼 하나 눌러가지고 야, 백 퍼센트로 해! 이렇게 못해요. 단계적으로 가야 돼요. 그렇게 다 하다 보면은 순간적으로 이 수요 사이드에서 쇼티지가 생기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렇게 말한 것들이 하루 눈, 하루 딱 하룻밤 자고 나가지고 어, 야, shortage 생겼다. 가격 올리자. 이게 아니에요. 시간 두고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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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고 다시 또 이런 정제소에서도 수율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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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려요. 이걸 따라잡는 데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이게 한 달, 두 달 걸려요. 뭐 세 달이 걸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데이터가 축적이 됐을 때 연준에서는, 연준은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잖아요. 만약에 물가 상승이 데이터만으로 나왔어요. 전혀 그게 아닌데 그렇게 되면은 연준이 무언가 액션을 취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연결 연결 돼가지고 흐른다고 보면 돼요. 또 모르는, 또 뭐를 예를 들어볼까요? 똑같아요. 곡물도 똑같아요. 이 인도에서 뭐 메뚜기 떼가 발생을 했어요. 실제로 곡물은 저장 생곡이 다 있어요. 하지만 전 세계 글로벌 바이어들, 어, 이런 트레이더들이 야, 인도에 메뚜기 생겼대. 이제 여기 곡물 야, 빨리 사둬야겠다. 그러면은 뭐 한국에서도 사고 미국에서도 사고 뭐 캐나다에서 사고 뭐 독일에서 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각국 트레이더들이 그 소비에 맞춰, 그 수요에 맞춰가지고 주문량을 막 늘려요. 그렇게 되다 보면 순간적으로 이게 판매 가능한 곡물량이 순간적으로 바닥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수요, 그 demand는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쇼티지가 순간 발생하는 거예요. 그럴 때 곡물이 순간적으로 스파이크할 수 있는 거고, 원유 같은도 마찬가지예요. 개솔린도 마찬가지고, 이런 게 모든 게 이게 참 효율적인 것 같으면서도 참 이런 순간들이 있어요. 그리고 미국도 이런 food industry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 farm to table이라 그러죠. Farm to table. 그 농부들이 직접 이렇게 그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거, 이런 것들이 거의 많이 없어요. 대기업들이 효율화를 이뤄가지고, 자, 너 농부, 너 우유만 짜. 자, 컬렉터, 너는 우유만 너는 보관해. 그 다음에 야, trucker, 어, 너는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배송만 해. 자, 너 창고, 창고는 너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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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 정도 보관만 해. 이래서 효율적이게 딱딱 맞춰간 거예요. 이 비슷한 게 또 뭐냐면은 마스크가 있어요. 미국에서 왜 마스크가 부족하냐면은 미국에서는 미세 뭐 먼지 이런 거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일반인들이 안 써요. 그리고 일반 시민들도 마스크를 쓰면은 아, 아프면 내가 남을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평상시로 쓰는 물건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 demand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쇼티지가, 마스크 쇼티지가 생기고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냥 뭐 병원이라든가 뭐 헬스케어 뭐 provider라든가 뭐 치과 뭐 이런 곳에서만 딱 필요한 양이 딱딱 맞아서 한 달에 뭐 백 개 필요했고 뭐 뭐 다음 달에는 백삼십 개 필요했고 요게 데이터가 쭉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것만 맞춰가지고 딱 just in time이라고 그러죠. Just in time 그 용어인데 딱 필요할 때 적지 적, 적소에 해주는 그런 유통 개념이에요. 근데 이게 갑자기 순간적으로 demand가 일어나니까 맞춰주지 못한 거예요. 네, 이상 그 코스트코를 갔다 와가지고 어, 연결되는 생각들을 한번 영상에 녹, 음, 녹화해봤습니다. 아, 이거 나중에 이거 액션 캠 같은 거 있어가지고 이거 보면서 실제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진으로 보면은 아, 좀 비었네 이건데 전체적인 그 코스코, 코스트코 그 매장에 풍기는 아우라가 아, 이게 사진으로는 진짜 안 보여요. 네, 아무튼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